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예수님은 서기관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성경을 해석하는 그 모습을 보시면서 그들의 그 행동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종교 지도자라는 그 지위를 이용해서 그 본질대로 본질을 추구하며 살아가지 않고 오히려 교만한 채 외식하며 살아가고 있는 그들의 그 잘못된 행태를 지적하시는데요. 이 서기관들은 성경을 지식적으로는 잘 알고 있었지만 그 내용을 자신의 그 삶에는 온전히 적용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들은 긴 옷을 입고 시장 이곳저곳을 권위 있게 돌아다니면서 사람들로부터 인사받는 것을 즐겼죠. 일반 인간은 확연히 구분되는 그들의 그 의, 그들은 의복을 입고 또 연회장에 들어가서 가장 영예로운 그런 자리를 차지하려고 했고, 회당에서는 많은 사람들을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제단 바, 바로 앞에 있는 그 벤치에 앉아서 모든 사람들을 볼 수, 보려고 하는 그런 특별한 지위를 이용하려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교만하고 외식적인 그 서기관들의, 서기관들의 행동에 대해서 사람들은 그들의 행동을 결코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제 이 서기관들뿐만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 교회 지도자들은 자, 복장에 있어서 어, 많은 이야기가 되고 있었는데요. 사실 좋은 의미보다는 또 좋지 않은 그런 의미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빳빳하게 세워진 어떤 사제의 카라 아니면 수녀복, 유대교의 그 특별한 랍비의 모자, 혹은 목회자들의 어떤 권위 있는 가운, 수도사들의 커다란 십자가, 이러한 것들은 사실 겉으로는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게 해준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요소가 있음에도 또한 이러한 것들이 오히려 자신의 그 권위를 내세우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오히려 좋지 못한 곱지 않은 그런 시선을 얻게 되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요즘 시대에는 이런 어떤 구별된 모습, 권위 있는 어떤 그런 옷보다는 다른 사람들과 커다란 차이가 나타나지 않는 그런 일반적인 평상복을, 일상복을 입고 다니는 그런 성직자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이런 구별되어지는 상징적인 옷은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 행동과 말을 좀 절제하게 해주고 또 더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또 존엄성을 부여해 준다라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그로 인해서 더 자만하게 되기도 하고 또 자신만의 그 세계에 갇혀 살게 될 수도 있고 또 자칫 일반 사람들에게 폭력적인 어떤 요소로 그 옷 자체가 작용할 수도 있는 그런 맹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거룩한 직분에 대해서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직분을 맡게 된 사람이 오히려 그로 인해서 교만하게 되고 불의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지적하고 있는 그런 서기관들과 또 다른 종교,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는 그러한 변질된 모습에 대해서 분명하게 지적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는 서기관들이 또 그때 당시 어떤 타락된 모습을 보였는지 사십 절에서 이야기를 하나 하고 있는데요. 서기관들은 남편이 이제 떠나서 없어서 홀로 살아가고 있는 그 여성들을 찾아가서 그들의 그 어떤 유산 컨설팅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컨설팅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외롭고 힘없는 그 여성들에게 접근해서 그들의 그 돈을, 유산과 재산을 어떤 거룩한 일을 위해 사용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개인에게 기부하도록 하거나 아니면 성전에 내도록 하였는데요. 그렇게 해서 만일 직접 그 과부로부터 어떤 후원을 개인 자격으로 받아내면 서기관은 그 돈을 가지고 안락한 삶을 유지할 수 있었고, 또 그 어떤 설득으로 인해서 만일 그 여성이 성전에 그 자신의 재산을 기부나, 기부하게 되면 그 노력의 대가로 수고비 명목으로 일정 비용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참 외롭고 힘없는 그 홀로 살아가는 여성들에게 접근해서 교묘하게 그들의 돈을 빼앗으려고 하는 그 서기관들의 잘못된 행동을 예수님은 분노하며 바라보셨고 그들의 그 행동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희생시키면서까지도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서기관과 같은 잘못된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책망, 그 과부들의 돈, 돈과 집을 빼앗으려고 하는 그 서기관들의 위선적인 모습을 주님은 적나라하게 지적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대조적으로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서기관들에 의해 착취를 당하, 당하기도 하였던 그 여성들, 특히 과부들이 얼마나 전심으로 성심성의껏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도 하고 있죠. 그들이 드린 그 작은 액수의 헌금이지만 그것을 하나님이 얼마나 높이 평가해 주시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여인이 어떤, 어떻게 보면 의도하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쩌다가 그곳에 서 계셨을 수도 있지만 헌금하는 모습 쪽으로, 헌금하는 모습이 잘 보이는 쪽으로 앉으셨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하는지를 다 보시면서 보시다가 차림새가 좋은 돈이 많은 한 사람이 헌금함에 돈을 넣고 가는 모습도 보셨고, 그리고 또 반면에 한 가난한 과부가 조용히 와서 헌금을 하고 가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돈을 많이 가지고 와서 넣었던 부유한 그 사람의 액수는 밝히지 않으셨지만 주님께서는 한 가난한 과부는 두 렙돈을 넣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렙돈은 헬라 화폐 단위인데 동전을 의미합니다. 로마 화폐 단위로는 한 고드란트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였는데요. 두 렙돈의 가치는 참새 반마리의 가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참새 한 마리도 살 수 없는 그 아주 작은 가격, 오늘날로 하면은 뭐 한 오백 원 전후의 그런 동전의 가치일 텐데요. 이렇게 별 볼 일 없는 작은 가치를 헌금함에 넣은 이 가난한 과부에 대해서 주님은 굉장히 칭찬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과부가 드린 이 적은 금액의 액수가 모든 돈보다 더 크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께 있어서는 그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음이 더 중요하셨던 것이죠. 가난한 과부의 그 동전 두 개는 이 여인의 생활비의 전부였고 주님 앞에 전부를 내어드리는 그 모습이 오히려 풍족함 속에서 더 많은 금액을 내어드리는 부자보다는 더 주님께 있어서는 소중한 사람의 드림이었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계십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오 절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이 말씀처럼 우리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위하여 살고 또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웃 사랑하기를 실천하기, 실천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굉장히 소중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특별히 그런 모습 속에서 헌금함에 생활비 전부를 넣은 이 가난한 과부처럼 우리의 삶 역시 이웃들을, 어려운 이웃들을 돌봐주며 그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다가가는 모습들이 있다면 더욱더 아름다운 모습이 될 텐데요. 이들에게 시선이 떨어지지 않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서기관처럼 자기를 과시하고 또 외형에 치우치거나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돈과 명예를 위한 높은 자리를 탐하는 사람도 아니겠지요. 또 사회적 약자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사람들일 것이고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오히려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참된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사람들인데요. 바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그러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길로 걸어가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허락해 주신 이 귀한 말씀, 주님께서는 죽음을 며칠, 며칠 앞둔 상황에서도 겉을 화려하게 장식하려고 하는 그런 서기관들보다는 오히려 사람, 오히려 관심을 받기보다는 낮은 모습으로 이웃들을 섬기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봐주는 그러한 모습들이 더 소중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오히려 그 무감각하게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셨습니다. 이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게 될 때 서기관과, 서기관과 같은 교만하고 외식하는 모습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느새 내 모습 속에서도 이 서기관과 같은 교만하고 외식적인 종교인의 습성이 남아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겸손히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인도의 이윤식 이춘경 선교사님 사역이 많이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낙심하지 말고 건강히 잘 사역해 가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서 이제 십자가 처형을 앞두신 예수님께서는 외식하고 많은 이들에게 온갖 악을 행하고 있는 서기관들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자칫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이렇게 외식하고 또 교만하게 나가는 서기관과 같은 모습은 없는지 살펴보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알면 알수록 많은 것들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더욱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배운 것들을 성심성의껏 잘 실천하여서 정말 과부, 온 재산을 드린 과부처럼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나의 모든 것들을 드릴 수 있는 헌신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이윤식 이춘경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인도가 사역하기가 점점 많이 힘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도우심 속에서 날마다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한 주를 시작할 때에 주님이 주시는 용기로서 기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